그나마 이제 QM3는 정해진 작업이니까 금방 하는데 G70이 문제네요. 근데 왜 이걸 두 개나 달았어요? 그렇게 해도 괜찮으시겠어요? 네네. 영종도면 공항 있는데?
네.
헐. 자, 여러분 이렇게 우리 커플 차량으로 밖에 지금 G70 하나 더 있고 그 커플이 오셨는데, 이게 차에 자꾸 경고등이 떠서 전자파 EM shield 테이프입니다. 이게 차폐 테이프라고 하는데 EM shield 테이프 작업을 하고 계세요. 완전 가내 수공업이야. 얼굴 안 나옵니다. 손만 나옵니다. 장착할 게 많은데 잠깐만, 그럼 이거는 G70이니까 빼두고 이쪽이 QM3니까 QM3는 EM shielding 안 하셔도 되는데.
네, 그 상관없습니다.
예.
네. 얘만 신경 쓰면 돼요.
예.
쟤는 뭐 어떻게 되든 상관 안 해요.
<laughs> 어떻게 되든 올라가다 여자친구한테 한 대 맞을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 되든 멘트가 너무
아, 제가 저거를 감는다고 배선을 넣었는데, 아, 요철이 심한 데만 가면 잡소리가 나더라고요. 지금.
그게 되게 좀 그래요, 진짜로.
그 2열에다가 그 접어갖고 손가락 넣다가 손 큐티클 다 날라가고 진짜.
<laughs> 제가 맨날 손 다치는 이유가 그러니까요. 자, 요거는 이제 QM3 이제 이 색깔이 뭐야? 이게 아메시스트 블랙이었나? 자수정. 아니 이게 나 되게 억울한 게 여러분, 나도 이걸 탔었거든, QM6, QM3를. 근데 내가 탈 때는 이런 가죽 이런 게 없었어요. 이게 다 플라스틱이었고 내비도 6.5인치 조그만한 거였는데 지금은 태블릿 들어가서 좀 커졌지. 저게 갤럭시 탭 액티브인데 저게 아직도 나오는 게 신기하네요. 저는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 차는 이제 블랙박스하고 여러분 그 보조 배터리를 장착하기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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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요거를 끝내고, 문제는 얘가 아니라 이제 G70이거든. 70 작업은 좀 복잡할 수 있어요. 차에 경고등이 많이 뜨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경고등 한 번 더 뜨면 뭐요?
차 팔 거예요, 진짜.
헐. 3.3 아니에요? 희한하다. 그런 문제가 왜 생기지?
100대 중에 한두 대 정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그 100대 중에 한두 대에 걸린 거예요? 뭐 이런 확률이 다 있어. 아, 여러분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그 지금 G70은 블랙박스를 장착했는 것만으로도 자꾸 경고등이 떠서 전자파 차폐도 해봐, 배선 아래로도 보내봐, 뭐 다 해보셨대요. 70 배선 지금 아래로 가 있나요?
오른쪽 위로 가 있어요.
오른쪽 위로. 알겠습니다. 그럼 보조 배터리 배선을 운전석에서 조수석으로 빼야 되겠네. 예, 아직도 없네, 커튼 에어백이. 예, 안 만들어줘? 커튼 에어백? 세상 어떤 세상인데. 내가 탈 때도 없었고, 얼마 전에 QM3 작업했던 그 차도 없었고, 커튼 정도는 그래도 2019년인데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요. 시트에 있는 시트 사이드 에어백 가지고 다 하란 얘기인데 불안하잖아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이걸 이렇게 많이 보실 줄 몰랐고 <laughs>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실 줄 몰랐고, 주변 분들이 제 채널을 다 아신다고요? 왜요?
그 아까도 차에 관심이 많으시나
예.
같은 다이 같은 걸로 검색하다 보면 항상 섬즈공방이 뜨다 보니까
아, 하도 그냥 미친 짓을 많이 해서 제가. 자, 여러분, 요 QM3라는 차종도 보면 이게 한 덩어리잖아요. 여기까지. 이 바닥을 빼고 싶으면 여기를 B 필러를 먼저 내려야 돼요. 그래서 이 차량은 보조 배터리를 할 때 여기를 내리고 이걸 뜯고 하려 그러면 안 됩니다. 근데 이게 이 프랑스 차 특징인데 좀 내장재가 말캉말캉해요. 딱딱하지 않다고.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벌려갖고 선을 넣을 수가 있어요. QM3는 그렇게 가셔야 돼. 방법이 없어요. 왜냐하면 저거 뭐 B 필러까지 다 내렸다가는 그 잡소리 감당 누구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QM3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닌 걸로 합시다. 그나마 이제 QM3는 정해진 작업이니까 금방 하는데 G70이 문제네요. 예, 보조 배터리 기존 거를 또 떼어내야 되니까 해야죠 뭐. 오늘 사장님 차밖에 예약 안 잡았거든요. G70 오래 걸릴 것 같더라고. 제가 QM3 탈 때는 이거 하이패스 룸미러도 없었어요. 예. 도어 트림은 다 플라스틱에 하이패스 룸미러도 없지, 뭣도 없지. 많이 좋아졌다. 가격이, 이 차는 가격과 연비가 최고의 메리트입니다. QM3하고 G70은 요 블랙박스 전원 커넥터 작업 안 할 거예요. QM3는 예민해서 그렇고 G70은 문제 있어서 그렇고, 혹시나 몰라서 커넥터 쪽에서 저항값 올라가면 또 경고등 뜰까 싶어서요. 얘들이 경고등 띄우는 게 저항값으로 띄우니까. 그러니까 정확히 G70 경고등 떴던 게 뭐뭐 경고등이 떴었던 거예요? 하나. 아니, 그리고 기본적으로 TPS 값은 메모리예요. 한번 뜨잖아요, 저 데이터가. 그럼 그 뒤로는 이제 쉽게 초기화 안 되는데, 주행 시작하고 다시 TPMS가 잡혔다는 얘기죠? 리셋돼서. 그럼 배터리 초기화 됐다는 얘기인데? 한번 인식되면 전원이 나갔다 들어올 때까지는 값을 유지하고 그 값에서 변화폭만 파악하는데. 진짜 여러분, 이 차보다도 나는 지금 저게 걱정이야. 그러면 사장님은 뭐 자동차 동호회 뭐 이런 거 활동하시는 거예요?
네.
지난번에 니로 동호회 활동하시는 분 작업을 했는데 제가 올린 영상을 바로 동호회에다 올리셨더라고요. 니로 전화 엄청나게 많이 왔습니다. 그 뒤로.
처음에
그게 아니고 제가 메일을 매일매일 답장을 못해요. 처음에는 가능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하루에 메일이 7, 80개씩 오니까 그날 그날 다 답장을 못 드려요. 아니야. 뭐 추첨을 했어요, 장사하는 사람이. 손님이 온다는데 고맙게 고맙게 이래야지. 제가 맨날 하는 얘기 있잖아요. 장사하는 사람은 손님이 여기까지 찾아와 주는 고마움을 모르면 안 된다고. 사장님도 마찬가지로 지금 그렇잖아요. 그 영종도 그 먼 데서 대전까지 오셨는데 내가 그걸 고마워하지 않으면 없죠. 이게 진짜 귀찮다기보다 돈 때문에 못해요, 이거. 정말 돈이 만만찮게 들어가, 이거 다 감으려면. 저도 거의 알바생 한 명 원급 정도 나가는 거잖아요. 예. 자, 여러분 이렇게 QM3 배선 정리 끝. 아무것도 안 보이죠? 예쁘죠? 그리고 타일을 하나만 써야 되겠다. 얘는 저 안쪽에다 치고 큰 거 하나만 들어가자. 처음부터 보스 들어가고 막 썬루프 들어가고 이게 가능했으면 지금보다 많이 팔렸을 거라는 거죠. 시그니처를 팔 거면 처음부터 팔았어야 돼. 제 생각엔 시그니처라는 등급을 팔 거였으면 처음부터 팔았어요.
아, 원래 없었어요?
없었어요.
원래 그냥 아래가 끝이었어요?
그냥 알리까지만. 그러니까 한 2년 팔아먹고서 그때 시그니처가 나오는 거야. 아니, 안 살 것 같으니까는 아니고요. <clears throat> 다른 차에 밀리니까. 왜냐하면 현대기아가 자꾸 이제 신 new 모델이 나오면서 옵션이 추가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따라잡으려면 있어야 되는 거지. 자, 레이디 퍼스트니까 여자친구분 차를 먼저 빨리 끝내고. 나 배터리, 보조 배터리 안 꽂고 테스트한다. 이 바보 아니야. 아, 어쩐지 또 안 켜져. 아, 모질하다 모질라. 사람이 이렇게 남지 않으셔가지고 되겠네. 1년째 밥을 주는데 가까이도 못 오게. 3개월마다 한 번씩 새끼는 낳아요 또. 미치겠어요. 닭가슴살 챙겨주고 쭈루 챙겨주고 오만 짓을 다 해도요. 아니, 그렇잖아요. 우리 인간적으로 1년을 밥을 얻어먹었으면 한 번 와서 쓰다듬게는 해줘야지. 만지고 싶어 죽겠는데 고양이. 자, 주차 모드로 잘 넘어가죠. 요러면 작업이 끝난 거예요. 자, 여자친구분 차 먼저 끝. 레이디 퍼스트니까 끝. 보조 배터리 밑에 잘 시트 밑에 숨겼고 배선 정리 다 했고 뭐 없고. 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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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다음 차 갑시다. 자, 세컨 미션. 이제 남자친구분 차예요. 이게 메인, 아까 그게 에피타이저였다면 이게 이제 메인 디시야. 왜 그러냐면은 요 보조 배터리를 다 탈거를 해야 되고요. 새로 보조 배터리랑 다 심어야 되는데,
이게 보조 배터리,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거?
뭐 에코 파워 캡이라고 또 capacitor 비슷한 거 있어.
다 떼야 돼?
다 떼야지 뭐. 이거를 커넥터를 돌려갖고 빼야 돼요 일단. 자주 나오는 형 있죠? 이 형? 맨날 나 보면 욕하고 그러는 형? 오늘도 욕을 하겠지 뭐. 근데 왜 이걸 두 개나 달았어요?
어떤 거예요?
에코 파워 팩도 있고 캡도 있고.
capacitor로 핵은 보조 배터리.
그러니까 요즘 차들은 capacitor를 할 필요가 없는데. 아, 뜨거워!
많은 분들이 유통점을 해가지고
이거 받으시고.
제가 그걸 팔아주느냐고.
네. 이것도 중고로 파셔야겠네. 엄청 큰데? 뭐가 뭔지 모를 게 왜 이렇게 많이 달려있지? 이러면 안 되는데. 왜냐면 결과적으로 이게 지금 보조 배터리에서 다 나온 거잖아요. 이것도 떼야 되고. 이게 다 한 덩어리네요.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사장님? 이거 부틸 뜯어. 아니, 이걸 떼는 건 떼는 건데 다시 못 붙이면.
아, 괜찮습니다.
오,
상관없어요, 그거는.
어차피 이제 그건 못 쓸 것 같아요. 떼어갖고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전원을 제품이 새 거니까 뭐 문제가 생기진 않았을 끼고 전원에 문제가 있다라고 보는 편이 옳겠어요. 그죠? 난리가 났네. 이거 조석으로 배선 뺄 수 있나? 길이가 짧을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말이야, 보조 배터리 선. 이게 퓨즈에서, 형 잠깐만 잡아봐 줄래? 이쪽 끄트머리. 메인은 상관이 없고,
배터리가 앞에 있잖아. 앞에 있거나 퓨즈박스에서 들고 오잖아.
아, 얘는 휴즈박스에서 가는 건데 휴즈박스에서 조수석 시트 밑으로 갈 수 있는 길이가 되느냐 말이야. 가급적이면 어차피 선 조수석으로 빼는 김에 싹 다 조수석으로 넣어버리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조수석 시트 밑으로 못 가면 앞발판 아래로 갈 거예요. 앞쪽으로. 그렇게 해도 괜찮으시겠어요? 네네. 이거를 배터리에 있는 입력을 먼저 제거를 하고, 가변은 여기 별도로 빠져 있어 형. 이거 보조 배터리하고 상관이 없는 거거든, 가변이 지금. 보조 배터리 선은 요거고, 여기를 정리가 이렇게 안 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걷어내는 것도, 보조 배터리는 정리가 잘 돼 있는데 가변이 정리가 안 돼 있네. 여기 어디 있겠지 뭐. 이쪽 끝이 테이핑이 돼 있어요. 여기는 테이핑이 전혀 안 돼 있어요. 안 보이는 데는. 난리도 아닌데? 부틸은 살아있는 데만 붙였어요.
아, 예.
예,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 여기 다시 덮자. 이쪽은 제가 건드릴 일 없잖아요. 사장님, 요거 아이나비 나중에 되파실 때 전원선만 새로 사시죠.
네네.
이 위에 어디 걸어갖고 지금 빠지지가 않으니까 여기 천장이 찌그러질 것 같아요, 우리가 빼면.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네네. 요 전원선 값만큼 빼드릴게. 이게 한 10,000원인가 할 거예요. 그쪽에서 일로 넣어주셔야 될 것 같네. 이쪽이 덩어리가 크니까 작은 쪽으로 뺍시다. 아, 형 잠깐만, 이쪽 카바 빼자. 이거 애프터블로우 돼야 되는데. 이거 돼 있는데? 사장님, 이거 애프터블로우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애프터블로우.
네, 돼 있어요.
아, 이걸 바꾸시는 거죠 그럼?
그냥 배선 작업 안 된 것들은 다 빼가지고 차폐 테이프 감으려고.
아, 사장님, 큰일 났어요. 지금 차폐까지 3중으로 했잖아. 근데 지금 블랙박스 전원선도 저쪽에서 빼려고 했더니 블랙박스 출력이 이쪽으로 나오는 수밖에 없으니까 지금 전원은 일로 가고 영상만 절로 갈게요.
네네네.
네, 그렇게 해도 되죠?
기존처럼.
네.
네네.
해도 문제 안 생기겠지? 아이나비 퀀텀이야. 근데 자꾸 차에 경고등 떠가지고. 자, 여러분, 요쪽 배선, 머리 깨진다. 머리통이 깨질 뻔했어. 형, 선 조금 더 가도 될 것 같다.
깨끗하다. 가만 스톱. 그만 가요. 조금 이따 더 당기자. 묶어서 확 넣어주세요, 옆백 뒤로. 이거 근데 가변은 진짜 선 그냥 다 보이는 데다 그냥 대충 그냥 막, 가변은 우리가 손을 못 대는 판인데 잘못했다 작동 안 하는 수가 있으니까. 보이는데 뜯은 김에 꽉 누르긴 했어요.
네네.
이 부직포 감아진 게 다그선이지?
네. 그거 밑에 꽂으면 돼.
예. 다그선은 안으로 정리했어요. 예. 안 봤으면 모르겠는데 보고는 정리 안 할 순 없지. 나 이래서 맨날 어디 아픈 것 같은데. 본 걸 못 본 척. 누가 댓글 달았던데 형 보고 못 본 척 좀 해야 형이 살지 않겠어 이러면서. 못 본 척하면 썸즈 공방이 아닌데. 잘 켜지나 봅시다. 메모리 카드를 확인해 주세요.
안 맞는.
메모리 카드 문제가 있는데요. 포맷해서 잘 되면. 가끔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근데 삼성 인듀어런스는 잘 돼야 되는데.
128까지 호환 된다고 써있던데.
예, 호환 되죠. 화질이 QHD인데 128이 안 될 순 없죠. 저쪽에 나사가 하나 없네요, 차에.
어디요?
저쪽에 지금 형님 채우는 자리 한번 보시면 저 나사를 저희가 풀릴 일이 없으니까 이거 하면서는. 뒤에 카메라 꽂은 거죠?
꽂아놨는데?
잘 되네. 화질이 좋구만. 와, 여러분 확실히 QHD라 화질이 엄청 좋네요. 자, 이제 저쪽에 저 형님이 저거 마무리 지어주실 거고, 이 연장 치우고 끝내도록 할게요. 아, 힘들어. 네, 당분간 좀 일을 많이 못할 것 같아요. 손이 완전히 이제 손목이 나가버렸어. 자, 항상 오늘보다 여러분 늘 행복한 내일 되시고요. 영종도까지 또 한참 가셔야 되는데, 자, 만나서 즐거웠고요. 오늘보다 늘 안전운전 하시고요. 자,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
아니, 내가 여러분 이거 집에 가서 갖고 놀라고 그랬다가 지금 놀래갖고 2080 슈퍼 나도 샀거든요. 집에 컴퓨터를 하나 더 하기로 해서 저쪽에 지금 만들고. 근데 이거 나 이씨 억울해갖고 내가 새 거 샀는데 리퍼가 와가지고 판매자분하고 좀 전에 계속 통화해서 일단 환불은 저기가 됐어요. 다시 보내기로. 근데 이게 진짜 억울한 게 내가 여기다 증거 사진 여기다 붙여놓을게. 보면 봉인 실도 이렇게 뜯어져 있고, 이 제품 안에 여기 쿨러 겉에 플라스틱 케이스 있잖아요. 그거에 기스도 나 있고, 이게 리퍼 제품을 재포장해서 보낸 게 아닌가. 나도 컴퓨터 부품 많이 사는 사람이라 저쪽에 뭐 잔뜩 있죠? 많이 사는 사람이라 봤더니 그 안에 그 뭐야 그 LED라든지 이런 어로스 글자 이렇게 막 불 들어오고 RGB 불 들어오고 하는데 보통 비닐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한 겹. 그 비닐도 하나도 없고 다 떨어져 있더라고. 그래서 이거는 반품을 보내기로 했어요. 이게 얼만데 2080 슈퍼가 100만 원이 넘는데 지금. 아, 오늘 나 집에 가서 게임하고 저녁에 놀래다가 이게 뭐야? 뭐야 이게? 뭐야?